잘 나가는 거는 바지락 콩 파스타랑 목살 필라프 많이 나가시고 네. 요새는 까르보나도 소스를 바꿔서 좀 맛이 달라서 많이 나가고 있어요 아또 이것도 시켜도 될까는 나저 감바스 먹고 싶어요 감바스 <laughs> 좋아해 <laughs> 네. <저는 간바스 웃음> <하나. 웃음> 그럼 국물 파스타나 하나? 감바스 하나랑 밥 음, 하나, 하나, 하나 할까요? 아 그럼 목살 필라프 하나 아 그래요 잘 나가는 음료수는? 음료수는, 음료수는 콜라 사이다 있습니다 저는 사이다 마실래요 그찮 콜라로 콜라 하나 사이다 하나 바질 아콜라하나 오세플라 바르샤바사 너무 빨리 먹었어 내가 먹아야아 너무 배부르게 잘 먹었어요 아, 진짜 지금 답이웠어얘네한만 네, 살짝 남기고 답이웠어 아, 양이 네개를 4개, 먹으니까 맞아요. 너무 많아가지고 좀 남겼어 진짜 지금 배가 터질 것 같아요 아 근데 어 네. 다들 맛있는데 뭔가 네. 샐러드가 제일 아, 맛있더라고요. 네. 샐러드가 제 마음에 쏙 들었던 어, 것 같아요. 아니 저는 감바스요. 감바스. 음. 음. 저 새우를 너무 좋아하고 있어요. 이게 음. 오일를 이렇게 끓게 너무 맛있어 가지고 빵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. 음. 그전 감바스가 제일 맛있었어요. 아 감바스에 나오는 바게트 빵이랑 샐러드랑 먹어도 맛있더라고요. 아. <laughs> <laughs> 어, 무조건 샐러드네요. <laughs> 아니 근데 다 필라프도 그렇고 바지락다맛있고 어, 맛있었어요. 맛있었어요. 그렇죠. 아니 국물이 생각보다 안 느끼하고 좀 칼칼해서 음. 그밥 말아 먹는 분들도 있다고 하시던데 음. 진짜 말아 먹어도 맛있을 것 같더라고요. 맵기 조절도 되고 네, 배가 진짜. 불러서 못 먹었지만 <laughs> 일단 전체적으로 대만족이었습니다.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네. 이상, 위즈덤의 내몽, 아, 이다였습니다. <laughs> 안녕.